아멘. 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시편 121편 1절 2절 말씀. 121편 1절 2절 같이 읽겠습니다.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까? 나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에게로소다. 아멘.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 이렇게 표제가 되어 있습니다. 아마도 성도들이 이제 순례의 길을 따라 이제 특히 성전으로 올라가는 성도들이 이 성전을 바라보고 올라가면서 이 노래를 불렀다, 이렇게 이해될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이 찬양을, 이 시를 우리가 어떠한 의미에서 좀 더 들여다보고 바라봐야 될지 우리 함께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인간이 어떤 환경에서든 물어야 할 질문이 있습니다. 우리는 늘 무엇으로부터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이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나의 도움은 어디서 옵니까? 제가 예전에 새벽 예배를 한번 일주일 동안 이 말씀 갖고 했던 기억이 나는데요. 나의 도움은 어디서 옵니까? 그때 제가 답은 뭐라 그랬죠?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 하나님께로부터 옵니다. 우린 답은 너무 잘 알고 있어요. 너무 명확한 답이죠. 우리의 도움은 어디서 오느냐. 우리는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우리의 도움을 생각할 때 항상 우리의 몸을 맡길 대상에 대한 도움을 찾아요. 우리의 몸을, 정말 우리의 몸을 비비고 우리의 몸을 정말 맡길 수 있는 그런 대상을 찾죠. 우리가 태어나면서부터 어머니의 도움을 받았고, 또 부모의 도움을, 자라면서는 부모의 도움을 받고, 결혼해서는 남편과 아내의 도움을 받고, 그리고 언제 좀 연세가 들면 또 자식의 도움을 받아야 되는 것이 우리들의 인생살이거든요. 이렇게 보면 우리는 사실 사람에게 도움을 구하는 경향이 강하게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어요. 그러니까 보이지 않는 하나님에 대한 것은 우리가 사실은 그런 줄 알지만, 천지를 지으신 하나님이 우리의 도움이신 줄 알지만, 우리는 거기에 대해서는 조금 불명확함이 좀 있는 게 있습니다.
일본 아동문학가 노베시가 지은 너의 둥지는 너무 낮았다. 너의 둥지는 너무 낮았다. 이런 시가 있습니다. 이 사람이 이 어떤 의미에서 이 시상이 떠올랐냐면, 이렇게 자기의 눈높이에 가장 이렇게 작은 나무, 그러니까 나무 그러니까 손이 닿으면 손이 닿을 수 있는 그런 높이에다가 새가 열심히 집을 갖다 짓는 거예요. 그리고 이 둥지를 짓고 거기에다가 새끼를 이제 낳고, 그리고 열심히 이 어미 새가 날아와서 이 새끼에게 이 맛있는 음식들을 갖다가 먹이는 거죠. 참 평화롭고 좋은 모습이었어요. 그런데 거기다가 집을 지을 때 이런 생각을 했다는 거예요. 이 시인이. 아니, 저기는 너무 낮아서 언제든지 고양이가 와서 저거를 새끼들을 물어가든 뭘 저걸 허물어뜨릴 수 있을 텐데, 아유, 좀 더 높은 데에다가 집을 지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했다는 거죠. 여러분들, 그래서 우리가 보면 까치도 집을 어디에다 져요? 아주 나무 꼭대기에다가 짓잖아요. 요즘 아주 영악한 이 까치들, 이 새들은 어디에다 집을 짓냐면 아주 그거 있잖아요. 그 뭐죠, 그거? <laughs> 전선이 지나가는, 예, 아, 전봇대 말고 그거 왜? 예, 철탑 있잖아요, 철탑. 거기에 보면 새 집이 하나씩 막 보이잖아요. 그렇죠? 아, 영악한 것 같은, 여기는 절대 사람들의 손을 못 할 거다 하고서는 그 정도 높이에다가 다 집을 짓고 그렇게 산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 새는 그냥 사람이 손이 닿아도 닿을 만한 그런 높이에다가 이 둥지를 지으니까, 아우, 저기는 아닌데, 그런 생각을 했다는 거죠. 그러던 어느 날 결국 예감했던 비극이 발생하고 말았어요. 고양이가 어미새가 없는 그 사이에 둥지에 뛰어올라서 그 새끼를 물고 가버린 것입니다. 그리고는 이제 먹이를 찾아갖고 온 어미가 그곳에 자기 집에 둥지가 다 망가지고, 그리고 또한 자기 새끼들이 없는 것을 보고 그냥 왜 있잖아요, 그 구슬프게 우는 새소리 있죠. 예? 그런 거 있어요. 예. <clears throat> 그런 거 있어요. 그런 거 있는데 그 새가 그렇게 막 우는 거예요. 내 새끼들이 다 사라졌으니까 얼마나 마음이 슬프겠어요. 그렇죠? 그러니까 그렇게 울고 있었습니다. 그것을 보면서 너의 둥지는 너무 낮았어, 이런 시를 지은 거예요.
자, 왜 제비도 처마 밑에 적어도 집을 짓잖아요. 제비도 처마 밑에 짓고 아까 말한 대로 까치도 그렇게 높은 데다가 짓고 하는데 안전한 곳에 집을 지어야 하는 거 아니겠어요? 안전한 곳에. 그러니까 자기의 몸을 맡기고 살려면 안전한 곳에 자기 집을 지어야 되는 거예요. 우리가 도움을 얻을 곳을 찾아 집을 짓는다면 우리는 어디에다 집을 짓겠습니까? 어디에다 집을 짓겠습니까? 우리의 몸을 맡기고 우리가 잠을 자려면 어디에다가 우리가 맡기고 잠을 자겠습니까? 예? 요즘 저기 군대에 간 아이들한테 그래, 야, 내가 너를 믿고 잠을 잘 수 있겠니? 요즘 아이들이 군대 간 아이들이 군대 간 아이들이 아니라는 거예요. 휴대폰 보면서 다 저녁이면 휴대폰 보고, 그리고 조금만 뭐 싫은 소리 하면 갖다 신고하고, 그러니까 요즘에 이 군대 분위기가 예전만 같지 않으니까, 야, 내가 너희들 믿고 잠을 잘 수는 있니? 내가 너희들에게 몸을 맡길 수 있니? 이런 거죠. 여러분, 우리가 인생을 살면서 안전한 집을 짓고 내가 이 정도면 안전하다 하고 내 몸을 맡길 만한 집을 지으려면 여러분 어디에다가 집을 지어야겠습니까? 어디에다 집을 지어야겠습니까? 성경은 이에 대해 명확하게 대답을 해주는 것입니다. 시편 146편 3절에 보면 귀인들을 의지하지 말며, 누구를? 귀인들을 의지하지 말며 도울 힘이 없는 인생도 의지하지 말라 이랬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정말 친근하게 우리 옆에서 다 도와주고 도와주는 손길이 있고 우리가 등을 대고 우리가 의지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이 다 우리는 오히려 그런 것에 익숙한데, 그리고 의지할 만한 사람에게 의지하는 것이 너무 익숙하잖아요. 부모에게 의지하고 자녀에게 의지하고 주변의 친구들한테 의지하고, 여러분 우리가 오히려 보이는 대상들, 좀 힘 있는 사람들한테 의지해서 좀 거기에 콩고물이라도 뭘 떨어져서 내가 좀 얻어먹을 수 있는 그런 도움을 구한단 말이죠. 우리는 이런 것에 너무 익숙한데 하나님은 반대로 말하는, 귀인들에게 도움을 구하지 말라, 의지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리고 마땅히 의지할 만한 사람에게 의지하지 말라, 이렇게 말하는, 도움을 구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떻게 보면 귀인들을 의지하고 도울 힘이 있는 사람에게 도움을 구하는 것이 상식 아닙니까? 상식이잖아요. 하나님은 이 상식에 대해서 철저하게 이 상식을 깨시는 말씀을 하는 거예요. 우리가 살면 너무나 지극히 당연한 거 아니겠습니까? 내 부모를 의지하고 내가 나중에 나이 먹고 힘이 없으면 우리가 자식을 의지하고, 그리고 옆에 정말 나랑 친한 친구를 의지하고 남편을 의지하고 아내를 의지하고, 너무나 당연한 상식인데, 너무나 당연한 상식인데 이 상식을 말씀하지 않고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분명하게 말씀을 하죠. 왜 그런가 하면 그의 호흡이 끊어지면 흙으로 돌아가고 만다, 이거예요. 그가 호흡이 끊기면 네가 아무리 도움을 청했다도 끝난다는 거예요. 예. 우리 오늘 이제 독일로 유학 가는 윤영이가 있잖아요. 내가 그런 얘기했어요. 독일로 유학 가면 좋은 교수 만나야 된다. 그리고 나이 많은 교수를 잡지 마라. 나이 많은 교수. 어느 날 갑자기 공부 열심히 하다가 나이 많은 교수 죽으면, 원래 박사과정에서는 그래요. 근데 석사과정에서는 별로 그런 건 아닌 것 같아요. 원래 공부를 이 독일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위해서 이 시간은 국어 시간, 이것은 수학 시간, 이렇게 시간이 정해져 있는 것이 아니라 교수가 세미나를 열면 그 시간이 만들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교수가 교수하고 거의 1대1로 이렇게 수업도 하고 또 1대1로 지도를 받고 그리고 또 세미나 참석하라면 거기에 참석해서 배워가고 하는 건데, 그런데 어느 날 건강하던 교수가 죽으면 이 낙동강 오리알 되는 거예요. 무슨 과정을 들었으면 그 과정을 들은 흔적이라도 있는데 그것을 알고 있는 것은 교수하고 나밖에 없는 거예요. 그동안 공부한 거 다 허사가 되는 거예요. 허사가 되는 거예요. 허사가. 그러니까 우리가 항상 우리가 상식적인 우리의 도움을 구하는 그 사람이 언젠가는 우리가 기대할 수 없도록 호흡이 끊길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저도 우리 아버지가 그렇게 일찍 돌아가실 줄 몰랐어요. 제가 우리 아버지 믿고 많이 까불었거든요. 그런데 아버지가 그렇게 일찍 돌아가실 줄 몰랐어요. 항상 우리가 도움을 구할 만한 사람이 있다 하면 그 도움이 딱 끊어지게 하는 그 순간이 왜 그렇게 할까라고 제가 생각을 해봤어요. 왜 하나님, 제가 신학을 하고 또 목회를 하는 데 있어서 우리 아버지가 나를 좀 뒤에서 든든히 좀 받쳐주면 제가 좀 잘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제가 그랬어요. 이것도 제가 처음 신학을 시작할 때도 딱 신학하자마자, 신학을 딱 시작하자마자 1학년 딱 입학하자마자 제가 섬겼던 목사님 쫓겨나가지고 장로들에 의해서 쫓겨나가지고 그래가지고 미국으로 가셨어요. 내가 유일하게 아는 목사님 딱 하나인데, 내가 이 신앙생활한 연륜이 얼마 안 되기 때문에 제가 유일하게 아는 목사님 딱 하나, 내가 지금 목회 얘기를 이제 시작을 하면 내가 물어보고 질문하고 답을 구할 수 있는 유일한 사람 한 사람, 누구? 그분. 근데 그분이 그것도 뭐 어디 가까이로 있는 게 아니라 미국 뉴욕으로, 뉴욕 교회로, 새로운 교회로 가셨어요. 그러니까 내가 알고 있는 목사님은 한 사람도 없는 거야.
그랬을 때 제가 참 마음이 힘들었어요. 왜냐하면, 왜 힘들었냐면, 그래서 제가 잠깐 신학을 중단했던 적이 있었어요. 그때. 유일하게 딱 그때. 딱 3개월. 왜 그런가 하면, 이렇게 제가 믿던 목사님인데, 의지하던 목사님인데, 이 목사님이 성도들에서 쫓겨난 걸 봤잖아요. 그러니까 제 마음속에, 야, 내가 이런 사람들을 상대로 내가 목회를 할 수 있겠냐. 난 자신이 없었어요, 그 순간에. 그래서 도망쳐버렸어요. 교회도 안 나오고, <laughs> 여러분 이 정도로 해야 되는 거예요. 교회도 안 나오고 신학교도 안 가고, 그리고 다른 일을 해버렸어요. 3개월 동안. 그러다 보면 팔이 똑 부러졌어요. 제가 유일하게 한번 팔이 이제 약간 좀 이상이 있었던 적이 있었는데, 그래서 거기서 일하다가 팔이 아파서 이제 더 이상 나오지 말라고 그래서 한 달 만에는 안 나가고 2달 동안 더 방황을 했어요. 제가 그러다가 하루는 하나님, 그러니까 지나다가, 그날 지나다가 교회를, 주일인데 교회를 들르게 됐어요. 교회 앞을 지나게 됐어요. 그런데 그 교회 앞을 지나다가 교회를, 오늘은 들어가고 싶다. 들어갔어요. 한 달 동안 교회를 안 나갔거든요. 들어갔습니다. 그러고는 교회 그날 딱 들어가니까 성찬식이 딱 있는 거예요. 저는 그리스도교회를 다녔기 때문에 매주마다 성찬식이 있습니다. 매주마다. 그러니까 가본 교회도 그리스도 교회밖에 없기 때문에 가도 그리스도 교회를 갔습니다. 그날 갔더니 성찬식이, 그날 딱 그 자리에 앉는데 하나님께서 제게 굉장한 은혜를 주셨어요. 그래서 제가 돌아오게 됐어요. 사람을 믿고는, 사람의 도움으로는 내가 더 이상 자신이 없습니다로 하나님 앞에 말하고 있었어요. 하나님, 내가 자신 없습니다. 제가 교회에 나와서 하나님을 믿는 건 하겠습니다. 그러나 목회는 못하겠습니다. 자신이 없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때 저에게 마음을 주셨어요. 저에게 돕겠다고. 그때 주셨던 말씀이 이 말씀이었어요. 그래서 우리는 정말 어떻게 보면 너무나 사람의 도움을 구하는 것이 너무 상식적이지만 하나님께서는 저에겐 그 상식을 다 빼앗아 가셨어요. 아버지를 빼앗아 갔고, 또 내가 가장 믿고 신뢰하는 목사님을 빼앗아 갔고, 그리고는 누구도 의지할 수 없도록 이 길을 걸어가면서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이 길을 걸어가야 한다는 그 중요한 가르침을 하나님께서 그렇게 가르쳐 가셨어요.
여러분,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이 저에겐 굉장히 의미가 있습니다. 한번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1절 2절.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까? 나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에게로서다. 우리는 첫째는 뭔가 사물을 바라보게 돼 있어요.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까 하고 바라보는 것은 사물이에요. 눈을 들어보지만 눈을 들어서 볼 수 있는 것을 보면서 생각을 하게 돼 있어요. 산을 바라봐도 여기를 바라봐도 우리가 보이는 것과는 내 도움이 될 만한 것이 없다라는 말입니다. 여러분, 나는 누구를 바라보고 살아야 합니까? 1차적으로는 이 시에서는 이런 거죠. 산이 우리의 도움의 대상이 될 수 없다는 말을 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보이는 것이 물질이 됐던 어떤 사람이 됐던 누가 됐던 그 보이는 것으로는 우리의 참된 도움이 될 수 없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내가 산을 향해 눈을 든다는 것은 그 산이 특별한 산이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이 산은 어떤 산을 가리키는 걸까요? 시온산을 가리키는 거예요. 하나님이 거하시는 산. 그러니까 지금 이 시를 쓰고 있는 사람을 포함해서 이 순례자들은 성전을 향하여 올라갑니다. 성전을 향하여 올라가면서 그가 뒤에 바라보는 산이 무슨 산일까요? 시온산을 바라보면서 걸어가는 거예요. 시온산, 나의 도움은 어디서 올까? 내가 눈을 들어 산을 보니 내 도움은 어디서 올까? 저 산을 바라보면서 말하는 거예요. 그 산을 통해서 발견하는 거죠. 저것은 바로 하나님이 거하시는 산이요. 그러면서 저 산을 지으신 저 창조주 하나님만이 나의 참된 도우심입니다. 이런 고백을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올 한 해 우리가 시작을 하면서 여러분, 우리의 마음속에 분명하게 가슴에 새겨야 될 중요한 내용이 있습니다. 그것은 나의 도움은 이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으로부터 온다는 거예요. 이분은 없는 것을 있게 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우리 알고 있죠? 예? 알고 있잖아요. 빛이 있으라 하니까 빛이 있었고, 그리고 또한 하늘이 있으라, 땅이 있으라, 바다가 있으라, 사람이 있으라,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면 없던 그것이 있게 되었다는 거예요. 창조주 하나님이시란 건 바로 그거예요. 하나님이 말씀하시면 역사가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런 신뢰가 부족합니다. 우리는 그분을 계속 바라보면서 그분을 향해 가는 훈련이 정말 필요한 것입니다. 지금 이 순례자들이 걷고 있는 길은 바로 그겁니다. 그분을 향해서 계속 걸어가는 훈련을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그분을 계속 바라보는 거예요. 그 산을 바라보는 것은 어떤 물체를 바라보려는 것이 아니라 그 하나님을 바라보려는 애씀이에요. 그리고 또 바라봄입니다. 바라봄.
여러분, 이 바라보는 것이 거룩한 성도로 가게 하는 굉장한 중요한 내용입니다. 바라보는 것. 그래서 바라보는 것으로 논문 한 권씩 쓰시는 분도 있어요. 이 존 오웬의 논문 속에서 이 바라보는 것, 이 거룩한 성도는 이 우리에게 성령께서 함께하게 하심으로 인해서 우리는 뭐를, 그분을 계속 바라보고 그 바라보는 것을 통해서 우리가 그 길을 계속적으로 갈 수 있는 힘을 공급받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이 산을 본다는 것은 어떤 물체를 보는 것이 아니라 그 거룩하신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는 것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천지를 지으신 그 하나님이 나의 도움 되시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문제는 우리들입니다. 오늘 우리들도 이런 고백을 믿으라고 하느냐? 우리가 현실에서 하나님만이 나의 도움이다라고 말하는 것을 정말 그렇게 고백할 수 있느냐라고 하면, 여러분, 우린 다 말해요. 저는 성도들이 항상 말하는 두 가지의 잣대가 있어요. 하나님이 하나님이 하신다라고 하는 말은 하면서도 실질적인 면을 말하면 항상 뭐냐면 돈이에요. 내가 늙었잖아요. 돈으로 살아야죠. 하나님이 나를 살게 하신다라는 생각보다 우리는 그렇게 하나님 날 살게 하십니다 라고 하는 말을 하면서도 한편으로 항상 우리는 양쪽 주머니를 차고 있는 거예요. 하나는 하나님이 내게 그렇게 살게 한다는 믿음과 현실적인 우리의 자아는 계속적으로 이 뭔가 끈을 붙잡고 보이는 것에 대한 확실한 것, 돈, 건강 이런 것들을 분명히 붙잡겠다라고 하는 그 이거 있어야 살죠 라고 하는 이 현실론이 항상 우리에게 있어요. 그런데 어떤 게 더 셀까요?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이 도우실 거란 믿음이 클까요? 아니면 현실론이 더 클까요? 현실론들이 너무 크다는 게 문제예요. 그 현실에서 우리는 그 현실에서 정말 나의 도움은 하나님이십니다를 끝까지 붙들 수 있는 믿음이 되시기를 정말 간절히 소원합니다. 저도 목사지만 목사들이 부끄럽습니다. 이 말을 하면서 이런 말을 설교하면서 마지막에 가서는 항상 하는 말이 돈이 있어야지 라고 하는 말로 결론이 되는 거예요. 내 인생은 돈이야. 너희들은 믿음으로 살아. 내 인생은 돈이 필요해. 여러분, 정말 우리가 끝까지 하나님의 믿음, 하나님에 대한 도움, 하나님께서 나를 지키실 것이라고 하는 분명한 확신으로 우리가 끝까지 나아갈 수 있는 우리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여러분들의 그렇게 숨결 하나하나를 지켜주시고 고르시고 그리고 여러분들을 힘있게 붙들어 주셨듯이 오늘 우리도 끝까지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실 줄 믿습니다. 우리는 그런 경험들을 했잖아요. 없으면 굶고, 그렇죠? 그러셨죠? 옛날에 살면서 그러셨잖아요. 없으면 굶고, 있으면 나눠 먹고, 우리가 그렇게 살아왔잖아요. 근데 지금은 너무 풍요롭게 살다 보니까 우리가 없으면 굶는다는 걸 생각을 안 해요. 굶을 수 있는 것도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시대를 살면서 하나님으로 산다는 것은 우리가 좀 자존심을 좀 세울 필요가 있는 것 같아요. 그런 자존심. 하나님으로 산다. 우리가 천지를 창조한 그 하나님이 나를 책임지신다. 우리가 내가 죽든 살든 내가 굶든 먹든 하나님이 나를 끝까지 책임지신다. 우리가 이렇게 좀 자존심이 있는 성도들이 됐으면 좋겠어요. 나의 도움은 어디서 온다? 천지를 지은 하나님께로부터 온다. 올 한 해는 이런 자존심이, 우리가 자존감들이 하나님께 우리에게 주신 이런 믿음의 내용들로 우리가 자존감들이 더 올라가는 성도들이 다 되시길 바랍니다. 다시 한번 묻습니다. 나의 도움은 어디서 온다고요? 아멘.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 하나님께로부터 옵니다. 그래서 현실론과 우리의 믿음이 충돌하려고 할 때 우리는 하나님께 의지하십시오. 하나님, 고관도 의지하지 말라고 했고 도울 힘이 있는 그 사람도 의지하지 말라고 했습니다. 그럼 우리는 누구를 의지합니까?